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배드워즈 강의 레벨 편인데요. 강의 영상이 좀 늦었죠. 대본 수정을 거의 10번을 해서 늦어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배드워즈의 레벨 시스템이 생긴 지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레벨 시스템을 어려워하시길래 오늘은 강의 느낌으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번 강의는 레벨편과 무기편 두 편으로 나뉘어서 알려드릴 예정이며 제 플레이 스타일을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꼭 저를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이 포함될 수 있으며 참고로 웬만한 nightmare도 이 내용을 모릅니다. 전혀. 우선 게임이 시작되면 레벨 0인 상태로 스탯을 1 줍니다. 아마 많은 분들은 검, 단검, 낫, 망치 이 네 가지 무기 중에 한 가지를 고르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 무조건 갑옷을 업그레이드합니다. 갑옷 1강을 찍으면 갑옷 효과가 10% 늘어나며 최대 체력이 10 증가합니다. 저는 이 체력 10 때문에 갑옷을 찍는데요. 검을 제외한 모든 무기 1강에는 추가 데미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탯을 갑옷에 찍어주면 추가 체력 10 덕분에 단검, 낫을 한 대 더 버틸 수 있는데요. 단검은 대시 및 처음 때리는 4대의 데미지가 강화되지만 그 이후 데미지가 약해서 쉽게 이길 수 있고, 낫은 대시를 피해야 이길 수 있으며 망치는 공격 속도가 느리고 블럭 컨트롤로 쉽게 이길 수 있지만 초보자분들에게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의 경우 1강부터 5% 추가 데미지가 있어 갑옷의 스탯을 찍더라도 한 대 더 버틸 수는 없지만 서로 나무검 8대 혹은 돌검 6대면 죽기 때문에 실력에 따라 달라집니다. 하지만 초반에 검의 스탯을 찍어버리면 다른 무기들에 비해 후반이 약해서 후반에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무기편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갑옷의 스탯을 찍어도 레벨업해서 단검이나 낫, 망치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갑옷의 스탯을 찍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스탯을 찍으셨다면 팀원과 함께, 혼자라면 혼자서라도 다이아 4개를 모아주세요. 다이아로 무언가를 업그레이드하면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다이아 4개를 모아 generator 1tier를 찍을 때쯤 1레벨이 찍히며 스탯이 2개가 생깁니다. 돌 무기를 살 수 있다면 무기에 1stat을 찍고 남은 1stat을 아껴주세요. 돌 무기를 살 여유가 없다면 이 스탯 모두 갑옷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무기에 1stat을 찍고 남은 1stat을 아끼는 이유는 2레벨에 3stat을 주는데 1stat을 아껴서 2강 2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알아낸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다이아로 무언가를 업그레이드하거나 침대를 부시거나 가디언을 잡거나 타이탄을 잡는 등 총 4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 4가지 방법 모두 팀원 모두에게 경험치가 공유됩니다. 침대를 부시는 데는 자원이 많이 필요하고 가디언은 게임 시작 3분에 나오며 타이탄은 게임 시작 13분에 나옵니다. 그래서 초반에 경험치를 빠르게 모을 수 있는 방법은 다이아로 업그레이드 뿐인데요. 이번 레벨 시스템 핵심은 레벨업을 빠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이아를 먹어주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거의 모든 키트의 기초적인 운영인데요. 그럼 이제 레벨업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레벨업은 6성까지 있으며 아무렇게나 레벨업하면 추종무기나 에메랄드 갑옷을 잠금 해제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메랄드 갑옷과 최종 무기 모두 얻는 레벨업 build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ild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검, 단검, 낫, 망치 중 한 개를 육성 찍는 build와 아처 헤드헌터, 라일라 헤드헌터, 탈리아의 닭처럼 다른 무기를 쓰는 키트를 위한 build입니다. 우선 검, 단검, 낫, 망치 육성 build는 0레벨의 갑옷을 찍고 1레벨의 돌무기 구매가 가능한 경우 검, 단검, 낫, 망치 중에 원하는 무기의 stat을 1만 쓰고 1을 남기고 돌무기 구매가 불가능한 경우 갑옷의 stat을 찍어 갑옷 2성을 찍어줍니다. 2레벨에는 갑옷 2성, 무기 2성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3레벨에는 무기 3성을 찍어 다이아 무기를 잠금 해제해주고 그 이후부터는 갑옷에 계속 stat을 찍다가 석궁이 나올 때쯤 활 2성을 찍어 석궁을 잠금 해제해줍니다. 참고로 갑옷은 5성까지만 찍어야 합니다. 6성을 찍어서는 안 되는데요. 5성만 찍어도 에메랄드 갑옷을 사용할 수 있고 체력 300은 forest enchant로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갑옷 5성을 찍었다면 나머지 포인트를 모두 무기에 찍어주며 최종 무기를 해금해줍니다. 이게 기본적인 육성 build이며 나중에 업데이트로 인해 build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 단검, 낫, 망치를 쓰지 않는 부주류 build입니다. 아처, 라일라, 탈리아 같은 키트에게 해당하는 build이며 이 build의 경우 다이아 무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키트 이해도 및 physical이 중요합니다. 0레벨에 갑옷을 찍고 1레벨에는 활이나 키트 전용 무기의 stat을 1만 쓰고 1을 남깁니다. 활이나 전용 무기를 쓰는 키트의 경우 1강부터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무기의 stat을 찍어줍니다. 2레벨에는 활이나 키트 전용 무기 갑옷 2성을 찍어주고 3레벨에는 검, 단검, 낫, 망치 중에 원하는 무기를 2성만 찍어주고 탈리아같이 업그레이드 항목이 6개인 키트는 1성만 찍어서 철 무기를 잠금 해제해주고 활에 2성을 찍어 석궁을 잠금 해제해줍니다. 이후에는 갑옷 5성까지 찍어주고 활이나 키트 전용 무기를 6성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 부주류 육성 build이며 나중에 업데이트로 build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레벨 시스템으로 단검, 낫, 망치와 같이 폭딜을 넣는 게 가능해져서 저는 갑옷의 스탯을 찍음으로써 안정성을 얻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했습니다. 무기를 업그레이드하면 직접적인 데미지는 늘어나지 않고 데미지 비율만 늘어나지만 갑옷의 스탯을 찍으면 방어력 비율 플러스 체력까지 주기 때문에 갑옷의 스탯을 찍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위 두 빌드 모두 지금 당장 사용하셔도 문제없는 빌드이며 따라만 하셔도 좀 더 쉽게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이 강의 영상이 늦게 올려서 너무 죄송하고, 일단 오늘 강의 영상이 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전 이만 더 재밌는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무기편 강의는 대본이 만들어지는 대로, 대본이 완성되는 대로 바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니 잠시만요. 낭만그룹에서 침대는 장식용이에 옷을 살 수 있다고요? 얼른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야겠다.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